절대센터 건축과 3경제 23번째 시간입니다. 성전의 3대 규례, 성전의 3대 규례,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려진 대로 에스겔서 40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바로 하나님의 이 마음속에 있는 이 에스겔의 환상 속의 성전을 보여주고 있지요. 원형 성전, archetype temple, 원형 성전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이 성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모든 성경이 그러하지만 우리에게 필요 없고 우리가 몰라도 되는 것을 적어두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가장 유익하고 우리 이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데에 유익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규례들을 잘 배워야 돼요. 성전은 어떠한 정신으로 세워진 곳이냐, 또 성전은 어떠한 곳이 되어야만 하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겠지요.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는 주님께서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제어하고 통제할 수 있는 기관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러한 거죠. 누가 더 가까이 나와서 섬길 것인지, 또 누구는 가까이 나와서 섬기지 못할 것인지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고요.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정말 함께 모이는 성전과 또 각자 자기의 마음의 성전을 정말 거룩하게 해나가야 되겠습니다. 세 가지 규례인데 첫 번째로는 오직의 규례예요. 유일성의 규례라고도 할 수 있죠. 절대의 규례라고도 우리가 부를 수 있을 겁니다. 오직의 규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동쪽 문은 닫아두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성소 동향안 바깥문의 1절 2절에 보시면은 에스겔을 이제 데리고서 이 에스겔을 환상 속에서 이 성전을 보여주시면서 이 동향안 문에 데리고 오셨는데 이전 장에서는 그리로 출입을 함께 하나님과 함께 들어왔던 이 에스겔이 이 44장에 보니까 그 문이 닫힌 것을 봤어요. 그 닫아둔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리로 들어오셨기 때문에 그 문은 닫아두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 고대 시기에 이러한 행동, 이러한 어떤 문을 오직 한 분만 출입하고 그 외에는 출입할 수 없다. 이거는 이제 왕에게만 해당되는 그러한 규례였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성전은 하나님의 왕궁이라는 것입니다. 왕의 출입구로 아무나 드나들지 못해요.
우리가 뭐 근정전이나 이런 곳을 가보더라도 왕이 들어가는 문이 있지, 다른 신하나 하인들은 다 쪽문을 출입하게 돼 있지 왕의 문을 들락날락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왕의 어가가 지나가는 그 길이 따로 준비돼 있을 정도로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왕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문은 바로 해 뜨는 편 동편 의의 태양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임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다른 길로서 다른 문으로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성전은요, 이 오직의 규례를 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거듭난 자들이 들어와 경배하는 곳이 바로 성전인 것입니다. 아무나 드리고 아무나 들어오라고 하는 것은 맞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예배에 동참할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부 또한 예수님께만 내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규례가 여러분에게 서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한 왕이 여기 들어와서 이제 하나님 앞에 먹을 수 있다라고 했어요. 바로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왕인, 큰 왕이신 하나님께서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또 세우신 메시아 왕이 있지요. 그것이 바로 3절입니다. 이 왕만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이 왕만이 이 현관에 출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5절에 가서 보면은 또 전의 입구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의하라고 다시 거듭 말씀하고 계시죠. 오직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이신 주님만이 우리의 입구가 되시고 우리의 출구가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에 이제 북문을 통하여서, 이제 에스겔에게도 이것은 동문은 허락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북문을 통하여서 4절에 들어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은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돼요. 그래서 예배의 초소라고 해놓고서요, 연예인들 불러서 공연하고 박수 쳐주는 거, 그거요, 굉장한 이 우를 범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박수치고 사람을 환호하는 게 성전에서 해야 될 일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그래서 오직 한 문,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들어와야 되고, 오직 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겨야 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곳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요, 성전이 지켜야 될 첫 번째 규례였어요. 두 번째 규례는 뭐냐면 바로 이 일을 섬기는 직분자들에 대한 규례지요.
우리가 7절에서부터 보게 되면요, 이 직분을 아무렇게나 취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직분을 아무렇게나 취급했어요. 하나님이 이것을 책망하시죠. 7절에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왔다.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전을 더럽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은요, 이 거듭나지 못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죠. 서울 수도권에 제가 처음 올라갔을 때 충격을 되게 받은 게 있습니다. 그 예술 계열에서 이제 전공하는 학생들인데 보니까 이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런데 주말에 몇 군데 막 알바를 뛴대요. 그러니까 개척교회나 작은 교회나 이런 데 가서 반주해주고 돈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얘네들의 이제 알바예요. 교회에 알바를 뛰는 거예요. 개척교회에 반주자로 헌신할 사람이 없으면요, 무반주로 찬송하면 되지, 그런 짓 하지 말아야 돼요. 불신자 데려다가, 예수님 믿지도 않는 사람 데려다가 그렇게요 하는 거 하나님께서 싫어하십니다. 오늘 이 본문에 명확히 그것이 나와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성소의 직분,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않고 8절에 보니까 사람을 따로 사가지고 이 직분을 대신하게 만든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아니한, 거듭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아니한 사람들이 성전에 와서 마구 이것저것 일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막 대가를 또 은근히 기대하고, 이것은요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10절부터 14절까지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불신자, 이방인, 이때 구약의 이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못했다 이 말은 불신자를 말하는 거거든요. 불신자의 성소 직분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 그렇게 하는 것을 옳지 않다. 이것을 말씀하시고, 그 다음이 뭐냐 하면은 바로 직분의 박탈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십니다. 그게 10절에서 14절에 나와 있죠. 이스라엘 족속이 10절 그릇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위 사람도 그릇하여 그 우상을 좇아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직분을 이탈한 레위인들은 그 죄악을 감당해야 될 거다, 담당해야 될 거다, 하나님의 징계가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나 11절에 훗날에는, 그러나 이제 여기에 이 뉘앙스가 들어있는 것이 뭐냐면 훗날에는 이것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11절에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종드는 날이 다시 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회복시킬 것이다.
백성의 번제 희생, 다른 희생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종드는 그러한 제사의 직분을 다시 하게끔 할 것이다. 회복될 것이다. 그런데 직분이 박탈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12절, 13절입니다. 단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쫓아간 게 아니고 12절에 보면요, 우상 앞에 수종 들어서 이스라엘 족속으로 하여금 죄악에 빠져들어가도록 선동을 했어요. 하나님은 범죄자와 범죄 선동자를 구별하십니다. 똑같이 취급하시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를 하는 죄를 그냥 지은 사람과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것도 우상 숭배죠. 그러한 우상 숭배를 스스로 저지른 사람과 그것을 12절 선동한 사람은 분명히 죄의 질이 다릅니다. 자기가 스스로 죄를 지은 사람하고 백성으로 하여금 죄 짓게 만든 사람은 다르지요. 분명히 죄의 질이 다른 겁니다. 그들로 그 죄악을 담당하여 13절 내게 가까이 나와 제사장의 직분을 행치 못하게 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행치 못하게 할 거다. 그 앞서 11절과 확연히 구별되지요. 11절에는 희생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종들 수 있도록 회복이 되지만 선동한 사람은 제사장의 직분을 박탈당하는 겁니다. 레위 지파 중에서 아론의 자손 이 제사장의 이 직분을 박탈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까이 불러서 쓰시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산업선교 메시지를 여러분이 들으면서요, 여러분 직분 이탈자가 되지 마시기를 첫째 바라고요. 직분을 혹 이탈하는 경우가 있더라도 직분 이탈하는 것을 선동하는 자는 더더욱 되지 말아야 됩니다. 회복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본문이 그것을 아주 구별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욕과 그 행한 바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 이 사람들이 이제 겨우 회복되었을 때 훗날에 할 수 있는 일은 뭡니까? 바로 전에 수직하는 일, 그죠? 아주 이렇게 잔심부름에 속하는 그런 일들. 11절에 나오는 그런 희생을 잡아서 백성 앞에 수종드는 이런 일은 못합니다. 전을 수직하는 일, 그런 일은 맡길 수 있지만 희생제사와 관계된 하나님의 성물과 관계된 그런 일들은 맡기지 않겠다. 이걸 확연히 구분을 딱 지으시는 거 있죠. 직분의 박탈은 언제 일어나느냐? 죄 지었을 때가 아니고 죄를 선동했을 때, 죄를 짓도록 종용했을 때.
아담과 하와는 미혹을 받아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구원의 여망이 있지요. 그러나 뱀은 유혹했고 선동했고 죄를 부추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뱀을 회복시키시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지 않는 것도 유의해야 되지만 죄의 선동자, 유혹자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직분의 규례에서 오늘 나타난 부분이에요. 작은 세 번째로 15절부터 보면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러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 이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은 성소의 직분을 지켰다라고 하나님이 또한 칭찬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직분자들이 이탈하고 불충하고 죄를 짓고 죄를 선동하는 그러한 세대가 올지라도 여러분은 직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의 직분을 신약시대에 우리가 굳건하게 이처럼 지켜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직분을 지켜낸 자들은요, 하나님이 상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들은 15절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쓰임받게 되는 거예요. 16절 내 성소에 들어오고 내 상에 가까이 나와서 내게 수종 들어 나의 맡긴 직분을 지킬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축복된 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영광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해서 말씀의 감동을 덧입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신속한 응답을 맛보고 하나님의 인도를요 선명하게 보게 되는 이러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러한 응답, 이것이 직분을 성실히 지킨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다. 자, 그러면 마지막 큰 세 번째로 직분을 감당할 때 우리는 세 번째, 성결하게 감당을 해야 됩니다. 성결하게 감당을 해야 돼요. 개념을 좀 간략하게만 정리합시다. 구약의 이스라엘 이 민족교회, 국가교회가 이방 나라들을 향한 제사장 나라였어요. 이 제사장 나라 안에 주님께서 또다시 선별된 제사장 가문을 아론의 후손으로 세우셨어요. 오늘은 이제 사독 자손으로 더욱더 축소가 딱 되는데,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름받은 교회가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복음 제사장의 직무자를 주님께서 따로 또한 세우시죠.
그래서 우리가 구약의 이 에스겔서에 나오는 이 레위인과 제사장에 대한 이 직분자의 규례를 우리가 들여다볼 때에 우리는 두 가지를 동시에 봐야 됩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 성도들 전체에 대한 말씀으로 받아야 되고, 또한 복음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신약의 목회자에 대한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또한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이 딱 눈을 가지고 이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섬기는 이 사독의 후손 제사장들은 첫 번째로 그들의 겉 모양이 성결해야 돼요. 그들의 의관이, 그러니까 옷 매무새와 머리가 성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17절에 보면은 양털 옷을 입지 말고 이리저리 거추장스러운 양털 옷이 아니라 가는 베옷을 입어라. 그리고 18절 땀나게 하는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아라. 왜냐, 성소에서 열심히 오며 가며 섬겨야 되기 때문에 땀나게 하는 그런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아라. 그리고 19절에 보면은 성소 바깥으로 나갈 때에는 환복을 하고 나가도록 그렇게 말씀했어요. 우리가 때때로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을 좀 이렇게 구별을 별로 안 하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은 예배복이 좀 따로 있습니까? 어떤 한 친구가 이 교회에 너무 가벼운 복장으로 왔길래 제가 한번 그걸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준비된 복장을 갖추라고. 여러분, 이건요 율법주의가 아니고 우리가 이 마음가짐인 줄 믿습니다. 성소 안에서 섬기던 가는 베옷 입고요, 그대로 밖에 나가서 또 백성들하고 얘기하고 그렇게 하는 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딱 이렇게 거룩한 방 옷을 벗어서, 수종드는 옷은 벗어서 거룩한 방에 놔두고 다른 옷을 입고 나가라. 그렇게 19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의관에 대한 규례, 20절 머리털은 빡빡 밀어서 뭐 사회에 불만 있는 것처럼 그런 티 내지 말고, 또 머리를 막 주렁주렁 길러가지고 이상한 좀 불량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이지 말고 적당하게 깎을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또한 두 번째로 성결한 신체로 하나님을 섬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도주를 마셔서 취한 그런 상태가 되지 말라고 21절에 말씀하고 있고, 또 22절에는 정결한 여인과 혼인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과부나 이혼한 여인과 장가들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이혼한 여인에게 장가를 들면 이제 그의 전 남편과 이 제사장이 이상하게 엮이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성결에 해가 된다. 그래서 처녀나 혹은 제사장의 과부에게 장가를 들어서 거룩한 계보를 흐트러 놓지 말아라. 이러한 성결한 신체를 갖춘 속에서 23절 24절에 우리가 보게 되면은 제사장의 이 사명이 나오는데 바로 가르침과 재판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인 이 제사장들은 가르치고 그리고 재판하도록 되어 있죠. 신약의 사도들도 비슷한 일을 했습니다. 가르치고 또 교회의 제반 사항들을 판단하고 지침을 주고 이렇게 했지요. 성결한 신체를 갖추고 사명을 감당할 것을 25절에서도 이어서 말씀합니다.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마라. 부정해지지 마라. 부정해지는 것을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부모의 상이나 자녀나 형제나 시집가지 아니한 자매의 그런 상이 있다거나 할 때는 이거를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때는 26절 스스로 정결케 한 후에 7일간을 스스로 격리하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직분을 감당하도록 해라. 여러분 7일 격리가 오늘날 발명이 아니고 성경에 나오는 겁니다. 일정 기간 격리를 해야 돼요. 성소 안에 전염병 돌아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제사장이 계속 지금 속죄제를 드리고 하나님 경배를 하고 해야 되는데 제사장들끼리 전염병 돌아버리면은 예배가 끊어지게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규례를 따로 또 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죽었을 때 자연사일 수도 있지만은 어떤 전염되는 병으로 인해서 죽었을지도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정결케 한 후에 7일을 더 지낸 후에 성소에서 수종을 들 수 있다. 그때에도 속죄제를 드리고 이제 나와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28절에서 31절에 보면 이 거룩한 직분을 받은 사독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성결한 산업, 다시 말해 구별된 산업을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 자신께서 그들의 산업이시라는 거죠. 28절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 나는 그 산업이 됨이니라. 그래서 이 사독의 후계인 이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전임 사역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어떤 이 직업을 가지지 않는 하나님 앞에 전임으로 부름받은 그러한 일꾼들이죠.
이들에게 29절에 보면 소제, 속죄제, 속건제 예물을 다 주어서 먹게 했고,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여 드리는 뭐 서원 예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스라엘이 특별 절기로 드리는 예물이라든지 이런 구별된 예물들을 제사장에게로 돌리도록 했고, 30절에 각종 처음 익은 열매, 거제 제물 다 제사장에게 돌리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했지요. 그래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성소에 봉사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무엇을 먹어야 될까? 어떤 필요를 따라서 써야 될까? 그런 것에 제사장이 고민하지 않도록 오직 규례를 다 지키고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분별하여 가르치고, 그죠? 23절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그리고 재판하고 이런 일에 완전 집중될 수 있도록 제사장들이 성결한 산업을 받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전체를 정리를 합시다. 여러분, 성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곳입니다. 그게 첫 번째 규례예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직분의 규례를 주셨는데, 가까이 나올 자, 더 가까이 나올 자, 또는 가까이 나오지 못할 자를 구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본문에서 발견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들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러한 축복된 직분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광스러운 직분을 사모하세요. 제가 우리 1천 목회자, 1천 이 교역자들을 두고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To My Students, 목회자 후보생들에게라는 책에서 제 첫 번째 챕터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왕이나 큰 거상이나 귀족이나 학자가 더 좋아 보인다면 당당히 그 길을 가라. 그러나 왕이 되는 것보다 하나님께 종으로 쓰임받는 것이 더 고귀하게 여겨진다면 그는 비로소 목회자가 될 마음가짐이 된 자다. 여러분, 이 소명과 이 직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기에 하나님의 정확무오한 이 말씀을 수종들고 이 권위 있는 이 말씀을 수종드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일이면 주님께서는 이 직분을 이렇게까지 구분하여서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중에 가장 뛰어난 인재 인물이 주님을 섬겨야 합니다.
주님이 괜히 맏아들 내놓으라고 하신 게 아니거든요. 가장 뛰어난 인재와 인물이 주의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가장 자신을 구별하고 가장 자신을 절제하고 가장 자기 자신을 준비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기를 정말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는 일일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직분의 규례가 있어요. 그냥 범죄한 게 아니고 범죄를 선동해서 유혹자가 된 사람들은요, 주님의 전에 섬길 수 없어요. 주님의 전에 다시금 섬긴다는 것은 그것은 굉장히 부정하게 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스스로가요, 자기 자신을 이 겸양의 마음으로 스스로를 뒤로 물릴 줄 알아야 돼요. 거룩한 주님의 이름을 섬기는 일에 나 회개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기 식으로 그렇게 하지 말아야 돼요. 스스로 너무 흠결이 심하다 그러면 스스로 뒤로 물러날 줄 알아야 됩니다. 왜냐? 주님의 영광이 너무 거룩하기 때문에. 여러분 성전의 규례를 바르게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직분을 사모하되 탐하지 마세요. 직분을 소망하지만 여러분이 직분을 욕심내지는 마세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여러분이 존귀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따로 불러내신 자들은요, 오늘 이 본문 마지막에도 나와 있지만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구별되게 부르신 자들은요, 하나님 앞에 그에 합당한 마음과 몸의 이 자세를 갖추어야 되겠고, 또 하나님이 따로 불러내신 자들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에 우리 예수님께서도 믿는 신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것으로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가 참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다 바치고 우리는 빈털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찾고 구하면 하나님은 이 모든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먹이는 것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은 재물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성전에 들어오는 동향한 문은 닫아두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의 유일한 문이 되시고 우리의 섬길 왕이 되심을, 오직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오늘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전에 와서 내 영광 찾는 자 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직분의 규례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영광은 거룩한 것이어서 마음과 몸에 할례 받지 못한 불신자가 할 일이 아니요, 또는 아버지 범죄하거나 더 나아가서 범죄를 선동한 그러한 아버지 인생의 이력을 가진 자들이 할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을 거룩히 구별하여 모든 사람들이 직분을 이탈하고 떠나갈 때에도 주를 향한 신실한 그 직분을 지킨 자들이 영광스러운 직분에 나아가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직분을 생명처럼 귀중히 여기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직분을 지켜낸 자들이 받는 상급을 보며 질투하고 시세 많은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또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 섬기도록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감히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결하게 하시고 구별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우리의 산업으로 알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복음 제사장의 직무자들인 목회자를 공경할 자들로 알아서 섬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의 모든 쓸 것을 공급하며 모든 필요를 채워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동역하는 주님의 일꾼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받은 바 에스겔서 44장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성전을 공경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주님께 칭찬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